달래밭에 물을 주는데요. 이 물호스가 요렇게 하면 멀리까지 가고, 이렇게 하면 여기 가까운 데만 주로 가기 때문에 요거 조절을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. 지금 비료를 줘서 가까운 데만 조금 이렇게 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위로 올라가는 물들이 너무 많아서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거를 배우는 게 한 2년 걸렸던 것 같아요. 몰랐어요. 그냥 물만 틀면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요거를 이렇게 하면 하우스한테만 가거든요. 이렇게 겉에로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비료 있는데 갈 수 있게 쭉 다니면서 이렇게 방향을 틀어주고 있습니다. 요런데 없는 데는 이렇게 두드리면 막혔던 게 뚫리기도 해요. 근데 지금 분수호스가 너무 오래돼서 속이가 막혔나 봐요. 이끼 때문에. 하고 이 고정장치 때문에 이렇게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고정장치도 항상 물하고 이렇게 일직선이 안 되고 조금 옆으로 가게 물 한번 풀 때마다 조금씩 관리를 해주는 편이에요. 여기도 지금 얘가 분수호스를 막아서 이렇게 해주면 골고루 물이 갈 수 있겠죠. 이게 지하수다 보니까 이제 흙먼지나 이런 것 때문에 미세하게 막히더라고요. 끝부분은 물이 안 가는 게 많아요. 때려도 안 되네. 그래서 바늘 가지고 찔러도 봤는데 그때뿐이에요. 막혀서. 끝에 이끼나 이런 것 때문에 막히는 경우도 있고요. 조금 아까 나왔었는데 안 나오네. 여기 하나 살았네. 사는 애도 있고 다시 막히는 애도 있고.
이 분수호스 보면은 옆에 하우스 옆에 하는 분수호스는요, 이렇게 방향이 있어요. 이쪽으로 물이 간다. 그리고 앞뒷면이 있어요. 뒷면은 그냥 꺼먹고 앞면에 이렇게 방향. 그래서 그쪽으로 물이 갈 수 있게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. 물 방향을 조금 제가 낮게 해서 물이 전체적으로 조금 낮게 가고 있어요. 이 앞쪽에는 수압도 약하고 호스가 많이 막혀서 안 오고 있고요. 뒤쪽에는 물을 잘 주고 있습니다. 이런 데가 물이 좀 안 가네요. 제가 다니면서 물을 조금씩 줘야 될 것 같아요. 물이 줄 때 한꺼번에 물을 줄 때 그때 딱 한 번에 잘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물이 좀 덜 간대. 이런데 좀 지금 주면 괜찮겠죠?